여러분, 단돈 3,000원으로 피부 나이를 20년 젊게 만드는 비밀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저는 40년 넘게 피부과 전문의로 일해온 68세 김도현이라고 합니다. 지난주에 재미있는 일이 있었어요. 퇴근길에 동네 근처를 걷고 있는데 멀리서 낯익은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영숙아, 오랜만이다. 어디 가는 길이야?
고개를 돌려보니 60대 여성 두 분이 서로 반갑게 인사를 나누고 있었어요. 한 분은 파란 스카프를 두른 영숙 씨, 다른 한 분은 꽃무늬 원피스를 입은 미자 씨였죠. 미자 씨가 영숙 씨를 보더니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말했어요.
야, 영숙아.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졌어? 예전엔 얼굴이 좀 푸석해 보였는데 지금은 완전 탱탱하네.
영숙 씨는 쑥스러운 듯 웃으며 손사래를 치더라고요.
아이유 뭘 나이 먹고 피부가 더 나빠졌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말해주니 고맙네.
미자 씨가 더 궁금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아니, 진짜야. 무슨 비결이 있는 거야? 비싼 크림 샀어? 아니면 시술했어? 나도 좀 알려줘.
영숙 씨가 깔깔 웃으며 대답했어요.
미자야, 나 특별한 거 하나도 안 했어. 그냥 바세린 바른 거야.
미자 씨가 깜짝 놀라더니 다시 물었죠.
바세린? 그 상처 바르는 끈적한 거? 그걸로 피부가 이렇게 좋아졌다고?
영숙 씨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응, 매일 밤 수분 크림 바르고 바세린 얇게 덮었더니 다음 날도 피부가 촉촉하고 주름도 덜 보이더라고. 나도 처음엔 안 믿겼는데 진짜 신기해.
미자 씨가 입을 살짝 벌리고 감탄하며 말했어요.
세상에, 나도 당장 사러 가야겠네. 고마워, 영숙아.
그 모습을 보며 저도 미소를 지었죠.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이 있어요. 바세린은 할리우드 스타, 기네스 펠트로, 제니퍼 애니스톤 같은 셀럽들도 애용하고 심지어 100만원짜리 명품 크림 라메르의 핵심 성분이기도 하답니다. 혹시 거울을 볼 때 깊어진 주름이나 푸석한 피부 때문에 한숨 쉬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40년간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 수많은 환자들에게 바세린의 놀라운 효과를 봐왔어요. 팔자 주름이 고민인 50대 여성, 눈가 주름 때문에 화장이 안 먹힌다는 60대 어르신, 목선 때문에 나이 들어 보인다는 분들, 그들의 얼굴에는 사연이 있고 시간의 무게가 깃들어 있었죠. 하지만 영숙 씨 말대로 바세린을 그냥 덜렁 바르면 효과가 없어요. 바세린 발랐는데 주름 안 펴졌어요. 기름져서 트러블만 났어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그건 바세린을 제대로 쓰는 법을 몰랐기 때문이에요. 오늘 저 김도현이 40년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바세린으로 주름을 쫙 펴고 피부 노화를 막는 방법을 하나씩 풀어드릴까 합니다.
비싼 화장품 속 숨겨진 바세린의 비밀. 효과를 3배 높이는 4가지 성분. 당신의 나이를 드러내는 숨겨진 노화 부위 5곳. 지성 피부도 안전하게 쓰는 법. 그리고 오늘 밤부터 시작할 10년 젊어지는 루틴까지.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피부가 달라질 거예요. 구독은 안 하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이 영상만큼은 꼭 저장하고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바세린의 마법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은 바세린의 탄생 유래를 알고 계시나요? 바세린은 그냥 바르는 크림이 아니에요. 그 이야기는 1859년 미국 펜실베니아의 원유 시추 현장에서 시작됐어요. 노동자들이 상처에 석유 찌꺼기를 바르면 빨리 나았거든요. 화학자 로버트 체스브로가 그걸 보고 아이디어를 얻어 석유에서 페트롤라툼을 삼중 정제로 깨끗하게 뽑아냈죠. 그렇게 탄생한 인류 최초의 보습제 바세린이에요. 체스브로는 바세린의 안전성을 증명하려고 매일 퍼먹으며 96세까지 장수했다고 하니 그 자신감이 대단하죠? 그렇다면 바세린의 진짜 힘은 뭘까요? 쉽게 말해 바세린은 피부의 보호막이에요. 피부에 얇은 보호막을 만들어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해요. 피부는 물이 든 컵 같은 거예요. 히알루론산 같은 성분은 그 컵에 물을 채워주죠. 하지만 뚜껑이 없으면 물이 금방 증발해버려요. 바세린은 그 뚜껑 역할을 해요. 피부 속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꼭 붙잡아주는 거죠. 이 보호막 덕에 건조한 가을, 겨울에도 피부가 촉촉하고 탄력 있게 유지되죠. 주름은 피부 수분이 줄어들며 생겨요. 바세린이 수분을 지키면 피부 장벽이 튼튼해지고 잔주름이 펴지는 거예요. 제 환자 중 60대 은숙 할머니가 계셨어요. 은숙 할머니는 손등 주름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죠.
선생님, 손이 너무 늙어 보여요. 비싼 크림도 써봤지만 소용없어요.
저는 할머니께 간단한 비법을 알려드렸어요. 할머니, 매일 밤 수분 크림을 바른 뒤 바세린을 쌀알만큼 얇게 덮어보세요. 한 달 뒤 할머니가 병원에 오셔서 손을 보여주셨어요.
선생님, 이거 마법 같아요. 손이 부드럽고 주름이 덜 보여요.
그 환한 미소를 잊을 수가 없어요. 바세린은 혼자 쓰는 것보다 친구와 함께 쓰면 더 좋아요. 그 친구란 히알루론산, 레티놀, 나이아신아마이드 같은 성분들이에요. 이 성분들이 피부의 수분을 채우고 재생을 돕고 톤을 밝게 해주죠.
바세린은 수분을 공급하지 않아요. 이미 피부 속 수분을 지키는 역할만 하죠. 그러니 수분을 채운 뒤 바세린으로 덮어야 효과가 극대화돼요. 그 효과를 오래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순서예요. 수분 앰플이나 크림을 먼저 바르고 마지막에 바세린을 얇게 덮는 거죠. 이 순서를 지키면 바세린의 진짜 힘이 발휘된답니다. 자, 이제 바세린과 환상적인 팀워크를 이루는 4가지 조합을 소개할게요. 이 조합들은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들에게 자주 추천하는 비법이에요. 첫 번째, 히알루론산. 히알루론산은 피부 속에 물을 가득 채워주는 스펀지 같은 성분이에요. 하지만 수분은 쉽게 날아가죠. 바세린이 그 수분을 덮어주면 피부가 밤새 촉촉해져요. 50대 영희 아줌마는 목주름 때문에 고민이셨어요.
선생님, 목 때문에 옷으로 가리고 다녀요.
저는 영희 아줌마께 히알루론산 앰플과 바세린을 추천했어요. 두 달 뒤 영희 아줌마가 저를 찾아오셨어요.
선생님, 목이 부드럽고 주름이 덜 보여요. 이제 스카프 안 해도 돼요.
그 기쁨을 함께 나누며 저도 덩달아 행복했어요. 두 번째, 레티놀. 레티놀은 피부 재생을 돕고 주름을 줄여주는 강력한 성분이에요. 하지만 피부를 따끔거리게 할 수 있죠. 바세린을 얇게 덮으면 자극은 줄이고 보습 효과는 높아져요. 제 지인이 레티놀을 처음 썼을 때 이렇게 말했어요.
선생님, 레티놀 바르면 피부가 따끔거려요. 계속 써도 괜찮은가요?
저는 이렇게 답했죠. 레티놀을 바르고 바세린을 살짝 발라보세요. 피부가 편안해질 겁니다. 몇 주 뒤 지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진짜 신기해요. 눈가 주름이 덜 보이고 피부가 부드러워졌어요.
세 번째, 나이아신아마이드. 나이아신아마이드는 피부톤을 밝게 하고 기름기를 조절해줘요. 바세린과 함께 쓰면 피부 장벽이 튼튼해지고 예민한 피부도 진정돼요. 30대 지민 씨는 예민한 피부 때문에 고민했어요.
선생님, 화장품 바르면 피부가 빨개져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저는 나이아신아마이드 에센스와 바세린을 추천했죠. 몇 주 뒤 지민 씨가 병원에 와서 말했어요.
선생님, 피부가 편안해졌어요. 빨개지는 것도 줄었어요.
네 번째, 달팽이 점액. 달팽이 점액은 피부 재생에 탁월해요. 여드름 흉터나 자극받은 피부를 빠르게 회복시켜주죠.
바세린과 함께 쓰면 촉촉함이 오래 유지돼요. 제 조카 현우가 여드름 흉터로 고민했어요.
삼촌, 얼굴에 흉터가 남았어요. 창피해요.
저는 현우에게 달팽이 크림과 바세린을 추천했죠. 몇 달 뒤 현우가 웃으며 말했어요.
삼촌, 흉터가 많이 옅어졌어요. 고마워요.
피부 관리는 얼굴에만 국한되지 않아요. 목, 손, 귀 뒤, 팔꿈치, 무릎, 발뒤꿈치. 이 부위들은 거울에 잘 안 보이지만 나이를 드러내는 곳들이에요. 바세린은 이런 사각지대에 딱 맞는 도구예요. 나이를 먼저 드러내는 곳이 목이에요. 목은 얼굴보다 피부가 얇고 피지선도 적어요. 스마트폰을 볼 때 고개를 숙이면 목 피부가 접히면서 주름이 생기죠. 저도 어느 날 목선을 만지다 요철을 느꼈어요. 거울을 내려보니 잔주름이 얇은 선처럼 이어져 있더군요. 그날부터 목 루틴을 만들었어요. 세안 후 히알루론산 앰플을 목까지 바르고 수분 크림을 얇게 펴 발라요. 그 위에 바세린을 쌀알만큼 덮듯이 바르죠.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촉촉하고 부드러워요. 70대 순자 할머니도 이 루틴을 따라 하셨어요.
선생님, 목이 탱탱해졌어요. 이 나이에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그 미소가 제게 큰 선물이었어요. 삶의 흔적을 말해주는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손이에요. 손등은 우리가 가장 자주 쓰는 부위지만 가장 소홀히 관리해요. 설거지, 손세정제, 추운 날씨 등등 손 피부는 늘 고생하죠. 제 딸 소미가 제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아빠 손이 아파 보여요.
그 말이 마음을 찔렀어요. 그날부터 손등 루틴을 시작했죠. 손을 씻고 수분 크림을 바른 뒤 바세린을 얇게 덮어요. 겨울엔 면장갑을 끼고 자죠. 3일만 반복하면 손등이 매끄러워져요. 60대 철수 할아버지도 이 방법을 따라 하셨어요.
선생님, 손자가 제 손을 부드럽다고 좋아해요.
그 말씀에 저도 미소 지었죠. 우리 신체에 숨겨진 노화 부위는 귀예요. 귀 뒤는 피지선이 적고 샴푸 잔여물이 남기 쉬운 곳이에요. 세안할 때 꼼꼼히 닦지 않으면 각질이 생기고 거칠어지죠. 저는 50대 후반에 귀 뒤가 거칠어진 걸 느꼈어요. 그래서 세안 후 토너를 귀 뒤까지 바르고 바세린을 소량 톡톡 두드려 발라요. 일주일만 해도 피부결이 달라져요. 제 환자 40대 혜진 씨도 이 루틴을 따라 했어요.
선생님, 귀 뒤가 부드러워졌어요. 머리 묶을 때 자신감 생겼어요.
마지막으로 팔꿈치, 무릎, 발뒤꿈치가 있어요. 팔꿈치는 책상에 기대거나 마찰로 거칠어지기 쉬워요. 무릎은 걷고 앉을 때 접히며 주름이 생기죠.
발뒤꿈치는 체중과 마찰로 각질이 두꺼워져요. 이 부위들엔 샤워 후 수분 크림을 바르고 바세린을 도톰히 발라요. 면양말이나 긴 잠옷으로 보호하면 피부가 매끄러워져요. 제 이웃 80대 미자 할머니는 발뒤꿈치가 갈라져 고생하셨어요. 바세린 루틴을 알려드렸더니 한 달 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발이 부드러워져서 걷는 게 편해졌어요.
그렇다면 바세린은 모두에게 맞을까요? 바세린은 훌륭하지만 모든 피부에 무조건 맞는 건 아니에요. 특히 지성 피부나 여드름 피부는 조심해야 해요. 바세린의 강력한 피막 형성력은 수분을 가두지만 피지나 먼지도 함께 덮을 수 있거든요. 지성 피부인 20대 민호 씨가 물었어요.
선생님, 바세린 쓰면 여드름 생기는 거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답했죠. 민호 씨, 여드름 없는 부위에만 소량 써보세요. 티트리 오일 섞으면 더 안전해요. 민호 씨는 몇 주 뒤 말했어요.
선생님, 피부가 촉촉한데 트러블 안 생겼어요.
지성 피부라면 저녁에만 사용하세요. 아침엔 기름기나 먼지가 달라붙을 수 있어요. 세안 직후 깨끗한 피부에 바르세요. 히알루론산이나 가벼운 수분 크림을 먼저 바르고 바세린은 소량만 톡톡 발라요. 피지 많은 이마, 코는 피하고 건조한 입가나 눈가에만 사용하세요. 여드름 피부라면 염증 부위엔 절대 바르지 마세요. 여드름이 가라앉은 흉터 부위에만 소량 사용하고 항염 성분인 티트리 오일 등과 함께 쓰세요. 패치 테스트도 잊지 마세요. 팔 안쪽에 소량 발라 하루 정도 반응을 확인하세요. 바세린 회복팩과 완벽한 저녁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비법 중 하나는 바세린 회복팩이에요. 바세린 2스푼, 알로에 젤 2스푼, 재생크림 2스푼을 섞어 크림처럼 만드세요. 스팀 타월로 얼굴을 따뜻하게 데운 뒤 이 팩을 두껍게 펴 발라요. 차가운 soothing 마스크를 얹고 20분 기다리세요. 피부가 확 달라져요. 팩이 5분에서 10분 만에 마르면 피부 회복력이 떨어진 신호예요. 이런 분들은 주 2회 반복해 보세요. 저의 저녁 루틴은 이래요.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세안, 히알루론산 앰플이나 나이아신아마이드 에센스를 얼굴, 목, 손까지 바름. 수분 크림을 얇게 펴 바름. 바세린을 쌀알만큼 덜어 눈가, 입가, 목, 손등에 톡톡 얹음. 면장갑이나 실크 스카프를 사용해 보호. 40대 혜진 씨가 이 루틴을 따라 했어요.
선생님, 시간 없던 워킹맘이 피부 관리할 수 있게 됐어요. 잔주름도 덜 보여요.
이 간단한 루틴이 바쁜 분들에게도 딱이에요. 꾸준히 실행해야 바세린의 진짜 마법이 일어나요.
바세린은 기적이 아니에요. 꾸준함이 만드는 결과죠. 한 번 바른다고 피부가 드라마틱하게 변하지 않아요. 하지만 매일 조금씩 관리하면 놀라운 변화를 보실 거예요. 80대 순자 할머니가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어요.
이 나이에 무슨 피부 관리야?
하지만 바세린을 손에 발라보시더니 몇 달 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손이 부드러워졌어. 이 나이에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
저는 환자들에게 늘 말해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시작하면 돼요. 피부는 정직해요. 우리가 얼마나 정성을 들였는지 매일 결과를 보여주죠. 바세린은 그 정성을 오래 머물게 해주는 친구예요. 마무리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바세린은 작고 평범한 물건이에요. 하지만 올바른 순서와 꾸준함으로 사용하면 피부를 젊고 건강하게 바꿀 수 있어요. 오늘 밤 거울 앞에서 나를 다시 보세요. 그리고 조용히 말해보세요. 수고했어. 이제 내가 널 지켜줄게. 손, 목, 귀 뒤, 팔꿈치 작은 손길 하나가 내일의 나를 바꿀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피부 고민이나 바세린 비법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저도 여러분의 이야기를 읽으며 배우겠습니다. 구독은 안 하셔도 괜찮지만 이 영상은 꼭 저장해 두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풍요로운 인생을 응원하겠습니다.